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그룹 인도법 강의를 맡게 된 최현찬 강도사입니다. 소그룹 인도법은 총 열 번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면 바다 위에 배가 떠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 강의를 보시며 앞으로 소그룹을 인도해 나가시는 성도님들께서 이제 소그룹이란 하나의 공동체이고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공동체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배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을 함께 어떻게 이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소그룹 인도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소그룹 인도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소그룹에 대한 정의와 소그룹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그룹이란 말 그대로 해석하면은 작은 그룹, 작은 모임을 뜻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속에서도 작은 모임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개인의 취미 성향에 따라서 모이는 모임들도 있을 것이고, 어, 계모임도 있을 것이고, 각각의 그런 작은 모임들은 사회 속에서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의 소그룹은 사회에 있는 다른 모임과는 조금 구별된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의 소그룹은 무엇을 말하고 있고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엘 코미스키라는 사람은 소그룹이란 정의에 대해서 영적인 세움과 전도를 위해 정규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의 그룹 또는 지역교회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정의에 따르면은 이 교회 안의 소그룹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모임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영적인 세움을 위한 것이고, 두 번째는 전도를 위해 만나는 모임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영적인 세움과 전도를 위해 모이는 모임인데 어떻게 모이냐면은 정규적으로 만난다는 것입니다. 정규적으로 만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들을 하냐면 지역교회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헌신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곳이 바로 소그룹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교회 안에서 친분을 가진 채 갖게 되는 사교 모임은 소그룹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임의 목적이 영적인 세움과 전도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파당이 존재한다면 그 파당도 소그룹이라고 말을 할 수 없는데, 그 이유는 이 파당이라는 것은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고 배타하기 때문에 폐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그룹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소그룹은 개방적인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성경 공부 위주의 모임은 어느 정도 소그룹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임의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명확하게 소그룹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소그룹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뜻은 소그룹 안에서도 성경 공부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중요한 일이지만 소그룹은 공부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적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좀 더 중점을 두어기, 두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모임 역시 소그룹의 모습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기도 모임을 소그룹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성경 공부 위주의 모임과 기도 모임이 이상하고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성경 공부 모임과 기도 모임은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소그룹으로 모일 때는 어느 한쪽으로도 편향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소그룹의 크기와 관련해서는 적정한 규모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소그룹의 규모가 너무 커지게 된다면 구성원 간의 친밀도는 감소하게 되고 리더가 구성원들을 돌보는 것도 어렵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소그룹의 규모가 너무 적다면 소그룹으로 모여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어렵고, 또 만약에 적은 모임 가운데서 한 사람이 빠지게 될 경우에 타격이 매우 크게 되기 때문에 적정한 규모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칼 조지라는 사람은 소그룹의 규모는 열 명 정도가 타당하다라고 말을 했고, 존 멜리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열두 명이 가장 이상적인 규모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소그룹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중요한 것은 단지 적게 모였다고 해서 소그룹이 아니라 영적인 세움과 전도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겠다고 다짐한 자들이, 자들의 모임이 바로 소그룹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그룹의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그룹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지 않았더라면 아마 신앙생활을 하실 때 그냥 모든 회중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간단히 인사 나누고 그 다음 주에 만나면 되지 왜 굳이 소그룹 모임까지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소그룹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생각해 보시게 된다면, 아, 소그룹이라는 것은 꼭 필요한 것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소그룹의 중요성을 세 가지로 짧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그룹을 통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교회의 사역이 더욱더 활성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제 리더 집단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그룹에 대한 중요성이 세 가지 있다고 했는데, 그중 첫 번째는 바로 말씀을 꾸준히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소그룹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소그룹으로 모여서 함께 성경 말씀을 읽고 읽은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지를 또 깨닫고 자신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서로 나누게 될 때 그 유익은 혼자 있고 혼자 깨닫고 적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합니다. 또한 혼자서는 말씀을 묵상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시간을 정해서 묵상을 한다 하더라도 다른 일들이 생기게 되면은 우선순위가 뒤로 밀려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과 시간을 정해서 약속을 해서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게 된다면은 자신의 마음대로 시간을 조정할 수도 없고 또 다른 사람들도 열심히 준비해오기 때문에 본인 역시도 열심히 준비해서 그 모임에 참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맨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과 처음에 말씀을 나누기 시작하는 것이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이것이 습관이 되고 습관 가운데서 정말 참된 유익과 기쁨을 맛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그룹으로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어, 시간이 되면은 신앙서적을 함께 한 권을 정해서 나누는 것도 유익한 일입니다. 또한 요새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진짜 그 삶이 예배가 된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대부분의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 말씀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나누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므로 서로에게 유익이 될 수 있어서 이 소그룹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필요한 모임입니다. 소그룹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사역의 활성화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들을 더 활발하게, 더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조직이든 리더 혼자만 일하는 것보다 리더와 함께 더불어 동역하는 자들이 많아질수록 그 조직은 더욱더 활발해질 수 있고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교회 역시 목회자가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혼자서만 사역을 하게 된다면은 사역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한계, 시간적인 한계, 공간적인 한계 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명의 목회자뿐만 아니라 구십구 명의 평신도가 함께 사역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들을 가지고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그룹이 필요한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리더 집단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목회자와 평신도의 관계가 올바른 균형을 이루며 성장을 이루어 나아가야 합니다. 목회자에게 모든 것이 집중이 된다면 평신도의 위치와 그런 평신도의 중요성은 점차 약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중요한 문제를 해결해야 할 때 올바르지 못한 리더들로 인하여서 실수가 생겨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올바로 교육된 리더 집단이 있을 때 그만큼 교회는 더 올바르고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소그룹 모임을 통하여서 평신도가 리더로 세워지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데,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작은 모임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유치원에서 바로 대학원에 갈 수 없는 것처럼 그 단계별로 학교 과정을 거쳐서 대학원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 교회 안에서도 소그룹부터 시작해서 다른 지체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로 세워져야 합니다. 세워져야 합니다. 소그룹의 모임에서 리더를 할 수 없는데 교회 안에서 리더가 된다는 것은 마치 동사무소의 그런 동장의 일을 하지도 못하면서 시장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소그룹 인도법 강의를 시작으로 소그룹을 과연 어떻게 인도하는 것이 좀 더 실패를 줄이고 더 효과적으로 그룹원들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가 될 수 있는지 함께 배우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